그래서 이제 힙스터 문화에 대해서 좀 얘기해야 될 것 같은데, 이제 본인이 아무리 힙스터가 되고 싶어도 뉴욕에서는 일단은 힙스터를 까야지 힙스터가 되는 겁니다. 자기 자신을 부정하면서 뭐 자기 자신을 이제 찾는 뭐 그런 느낌인데, 그러니까 이제 어반 아웃피터스 이런 데서 옷을 사기 시작하시면은 힙스터가 절대로 못 됩니다. 힙스터가 되려면 일단 이제 파타고니아 조끼에, 파타고니아 이제 조끼가 있어요. 거기 밑에다가 와이셔츠 이렇게 받쳐 입고, 이게 약간 이 뉴욕 파이낸스 업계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거의 뭐 유니폼 같은 그런 취-, 느낌인데, 그 옷은 그렇게 입고 다니세요. 예. 하지만 이제 뭐 밤에 이제 뭐 업무 시간 이외에 뭐 저녁 한 일곱 시쯤에 그런 옷을 입고 힙스터 동네에 가서 뭐 이런, 나는 아직, 나는 비록 뭐 생업을 위해서 파이낸스에 종사하고 있지만 내 정신과 취향은 아직도 힙스터의 뿌리를 둔다. 뭐 이런 이미지를 구축해야지, 그냥 밑도 끝도 없이 막 힙스터 막 그 빨간 체크무늬 남방에 막, 예, 목수들이 입는 그런 lumberjack 그런 셔츠, 그런 셔츠 입고 다니면, 예, 힙스터, 진성 힙스터는 못 됩니다. 취급 못 받습니다. 은은하게 이렇게 낮에는 직장인, 밤에는 힙스터, 이런 느낌을 구축하셔야 돼요. 예. 그리고 이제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뉴요커 잡지를 이제 항상 휴대해야 되고, 근데 뉴요커에서 나온 에코백을 메고 뉴요커 잡지를 들고 다니면 안 돼요. 그거는 너무 이렇게 그 자기의 value를 이렇게 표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뉴요커 잡지를 갖고 다니되 그 스트랜드라고 이 뉴욕의 헌책방이 있는데, 거기서 나온 에코백을 거기 갖고 사가지고 뉴요커 잡지를 이렇게 뉴요커 잡지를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꽂으면 안 되고 이렇게 접어서 여기 날짜가 있거든요. 날짜? 날짜 부분만 이렇게 살짝 보이고 뉴요커 글자가 다 안 보이고 이 예, 와이 케이 이 알 요 부분만 보이게 해가지고 이렇게 꽂고 다녀야지 진성 뉴요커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뉴요커에 이제 뭐, 뭐 꽂고만 다니지 말고 뉴요커에 이제 단편 소설이 매주 이제 실리는데, 이제 그거를 일단 다 읽고 이제 뉴요커 팟캐스트에 가면 그 단편 소설을 쓴 작가가 직접 약간 연기까지 해가면서 그 자기가 쓴 소설을 읽어줘요. 낭독해주거든요. 그거를 이제 들으면은 진짜 약간 뭔가 초현실적인 분위기가 들면서, 예, 그 작가가 어떤 느낌으로 이 소설을 썼는지를 알 수 있어서, 예, 진짜 기분이 좋습니다.
그렇다고 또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소설 막 이렇게 뭐 소설, 팟캐스트 이런 식으로 너무 예술가 이미지를 구축하는 것은 또 위험합니다. 뉴요커들은 약간 이 비에프에이, 이 순수 예술 그 학위를 가진 사람들 약간 경시하는 풍조가 있어서 약간 어, 저 사람들 돈, 없, 돈 없는 불쌍한 애들 뭐 이런 식으로 보는 이런 풍조가 있어서, 그래서 요새 좀 먹히는 이미지는 여자, 여자, 여자분께는 이제 코딩을 좀 잘하는, 이제 좀 nerdy한데 사회 문제에 관심이 많은 그런 이 프로그래머 느낌, 특히 아시안 그런 프로그래머 느낌, 요런 이미지로 자기를 브랜딩 하시는 게, 예, 이 예술가 이 이미지로 자기를 브랜딩하는 것보다 더, 더 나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룰루레몬 레깅스에 뭐 activewear 이런 식으로 막 요가 막 그 가방 메고 지하철 타고 이러면은 그건 유행이 좀 갔습니다. 예, 그러면 안 돼요. 예. 그리고 이제 여자분들은 이제 진짜 스타벅스 컵을 이렇게 들고 타면 안 됩니다. 지하철에. 예, 그거 들고 다니지 마세요. 그거 대신에 이제 진짜 핵폭탄만큼 큰 이 그 예티 뭐 이런 데서 나온 텀블러가 있거든요. 그런 거가 거, 그거를 거의 빈채로 들고 다녀도 진짜 핵폭탄만큼 큰 거를 이제 들고 다녀야 돼요. 스타벅스 일회용 종이컵 들면은 안 됩니다. 근데 내가 뭐 마-, 진짜 어쩔 수 없이 음료수를 밖에서 사 먹어야 된다. 이때는 이제 무조건 콤부차를 사서 먹어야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마찬가지로 좀 뭐 이제 자기는 이제 compost를 한다 이런 걸 강조해야 돼요. 좀 환경 문제에 관심이 있다. compost는 한국으로 치면은 그냥 음식물 쓰레기를 이제 따로 분리해서 <laughs> 그냥 버리는 우리가 매일 하던 그런 느낌인데, 여기는 그게 좀 깨시민들만 하는 그런 행위입니다. 그리고 이제 센트럴 파크를 남녀 공용으로, 남, 남녀 공용으로 다시 돌아와서 센트럴 파크를 너무 좋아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뭐 피크닉을 갈 때 무조건 프로스펙트 파크로 가야 돼요. 왜냐면 센트럴 파크 가면은 관광객이 많아서 싫다 이런 뉘앙스를 보이면서 내가 비록 센트럴 파크 바로 옆에 살아도 <laughs> 피크닉은 프로스펙트 파크로 가셔야 돼요. 예. 그리고 이제 뭐 뉴욕을 다룬, 뉴욕을 배경으로 한 영화 중에 뭐, 뭐 무슨 영화를 좋아하냐 뭐 이런 대화를 하게 되면은 뭐 그냥 뭐 무난한 뭐 막 할리우드 영화 말하지 말고, 예, 스파이크 리 감독이 감독한 Do the Right Thing이라는 이 영화가 있는데, 이게 약간 인종 문제에 관련된 영화인데 그 영화를 가장 감명 깊게 봤다. 이렇게 말씀하셔야 돼요. 뭐 그 뻔한 뭐 비긴 어게인 뭐 이런 영화를 말하시면 안 됩니다. 예. 그러면서 아, 내가 어느 날 길 가다가 저 스파이크 리 감독을 봤다. 어, 스파이크 리가 맨날 그 걔가 엔와이유에서 영화 무슨 영화 제작을 가르쳐가지고 그 거기서 맨날 얼쩡거리고 또 맨날 농구 보러 가가지고 진짜 잘 보이는 <laughs> 셀러브리티거든요. 그래서 걔를 봤다 길거리에서. 이, 이 썰도 하나 추가해줘야 돼요. Do the Right Thing을 좋아하는 영화고 스파이크를 실제로 봤다. 예. 마찬가지로 이제 길 가다가 본 이 스타 리스트도 거짓말이라도 생각을 해야 돼요. 어, 나 저번에 벤 애플렉 봤다. 어, 나 저기 전에 저 뭐야, 어, 제시카 로페, 제니퍼 로페즈 봤다. 뭐 이런 식으로 거짓말이라도 생각을 해야 돼요. 예, 참 피곤한 뉴요커의 삶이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이제 꿈이 뭐냐 이렇게 물으면 뭐 나는 뭐, 어, 씨이오가 되는 거가 꿈이다. 뭐 나는 뭐, 뭐, 뭐 얼마를 버는 게 꿈이다. 이런 식으로 말하지 말고 꿈이 뭐냐 물었을 때, 아, 나는 세탁기가 건조기가 세탁기와 건조기가 우리 집안에 있는 그런 삶을 사는 게 꿈이다. 예. 그러면서 약간 세속적이고 막 달아버릴 대로 달아버린 사람이지만 사소한 것에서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사람. 예. 그 물질 지향적이지만 막 지나치게 물질 지향적이진 않은 사람. 이런 바이브를 내뿜으셔야 됩니다. 예. <laughs> 예, 이, 이상으로 뉴요커가 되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예. 제가 가장 중요한 것 하나 말씀 안 드렸는데, 그거는 sarcasm, sarcastic한 humor를 이해하고 구사하고 뭐 이런 겁니다. 지금까지 제가 다 말씀드렸던 거는 sarcasm이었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